청년의 때 신학교 재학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늘 성령 안에서 깨어 있었으며 마치 구름 위에 떠 있는 삶을 사는 것과도 같은 때의 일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사십 일을 금식하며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여라. 저는 신학교를 재학 중에 있었으며 매일 노방전도를 하고 있는 터라 하루 한 끼만 먹고 사십 일을 금식하며 밤이면 지하교육관에서 철야 기도를 하였으며 매일 새벽 기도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받치고 있는 큰 기둥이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의 기둥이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온 성도가 합심하여 하나 되어 세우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라. 너희들이 합심하여 기도한 만큼 그를 다시 세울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 당시 우리 교회에는 주일 예배 출석 성도가 일천 명이 넘었고 장로님들도 여러 분 계셨으며 부교역자님들도 여러 분 계셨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쪽과 장로님 쪽으로 보이지 않게 나누어져 있었으며 교회 분위기는 술렁거렸습니다. 어린 나이에 저는 환상을 보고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매일 새벽기도에 나오시는 기도하시는 권사님께 말씀드렸더니 권사님도 함께 한 끼 금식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새벽 기도하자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새벽 기도에 나가서 눈물로 교회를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주일 예배 설교를 하시던 목사님께서 갑자기 강단에서 쓰러지셨습니다. 목사님은 반신마비 상태가 오게 되었고 온 교회는 술렁이고 한편에서는 새로운 목사님을 빨리 모셔야 한다는 말들이 나오고 한편에서는 말없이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목사님 편의 성도들은 눈물로 하나 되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주님께서 꿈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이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설교 말씀을 하시려고 서 계시는데 말이 안 나오고 캄캄하게 설교 원고가 보이지 않아서 진땀을 흘리시고 서 계셨고 나는 강단에 뛰어 올라가서 밝은 조명을 원고에 비춰드리고 목사님 읽으십시오 하고 말씀드리는 내용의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께서 어느 정도 호전되셔서 강단에 서시기로 하셨는데 말이 정상이 되지 못하고 원고를 쓰실 수 없이 오른손이 떨리셔서 카세트에 더듬더듬 녹음을 해서 저에게 주시면서 타자기로 타이핑을 해서 설교 원고를 정리해달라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카세트를 받아서 녹음을 들으면서 타자기로 타이핑을 하였고 녹음 내용과 맞지 않는 성경은 찾아서 설교 원고를 정리해서 목사님 책상 위에 올려드렸고 목사님의 모든 설교를 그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심지어는 주례사 내용까지 타이핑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저에게 자신의 손이 되어주어서 고맙다고 하셨으며 제 결혼 주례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는 거의 정상으로 회복하셨으며 끝까지 강단을 지키셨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입니다. 그리고 세우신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이며 우리는 세우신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야 하며 목사파도 장로파도 없어야 함을 말씀드리기 위해 전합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신 내용 중에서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들과 싸움에서 넉넉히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서로를 무시하고 자기만이 최고라는 교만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반드시 연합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보여주신 비전을 전합니다. 교회는 주님의 몸이요 분열과 당파 싸움은 주님의 몸이 찢어지는 것이기에 주님을 십자가에 또 못 박는 행위를 이제는 더 이상 하지 않는 지혜와 은혜를 입혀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제자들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연합으로 하나 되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